신구약 중간기 시대에 있죠. 오백이십 페이지입니다. 예. 구약성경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의 배경은 메데파사, 그러니까 페르시아 제국인데, 한 페이지 넘어와서 이제 신약성경 마태복음으로 넘어오면 시대 배경이 로마 제국입니다. 역사적으로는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알렉산더 대왕이 예, 페르시아를 정복하고 그래서 중동 지방에 패권을 잡습니다. 근데 이 알렉산더 대왕이 애완 원숭이에게 물려가지고 파상풍 걸려서 급사하게 되죠. 젊은 나이에 대제국을 정복해내고서는 바로 죽습니다. 그래서 부하들에서 네 나라가 서로 나누어져가지고 프톨레미 왕조 뭐 이렇게 해서, 근데 프톨레미 왕조가 중동에 패권 잡고 있다가 그 다음에 셀레우코스 왕조 때 패권을 잡는데, 이 셀레우코스 왕조 때 어, 에피파네스 안티오코스 사 세 때 보면 이게 아주 철저한 헬레니즘 어, 세계화 정책을 펼치면서 유대 나라를, 유대교를 아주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이 이스라엘을 완전히 철저하게 탄압을 하고 헬레니즘 문화를 펼, 이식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성전에 들어가서 막 돼지피 뿌리고 그러면서 성전을 더럽히는 사건들, 유대교 탄압 정책을 철저하게 펼치는데, 여기에 대해서 유다 마카비라고 하는 음, 자들이, 이 마카비가 독립전쟁을 펼쳐서 기원전 백육십오 년에 독립을 쟁취해냅니다. 그래서 어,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깨끗하게 다시 청결하게 하고 그걸 기념해서 이제 수전절을 어, 명절로 지키게 되죠. 수전절이 요한복음 십 장에 나오는데요. 예, 수전절. 예. 이 마카비 왕조 시대 때 이때 이제 소위 우리가 얘기하는 유대교가 제도적으로 어, 다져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안식일, 할례, 정결의식, 십일조, 성전과 제사 규례 등 율법을 강조하게 되죠. 그래서 이게 이제 신약성경 복음서에 그, 그것들이 다 나오게 되는데요. 하여튼 그러면서 이제 이 프톨레미, 아니 저 유다 마카비 왕조, 그 하스모니아 왕조인데요. 이, 이 하스모니아 왕조가 이제 종파 종파 운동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사두개파, 바리새파, 에세네파 이런 분파들이 헤롯왕, 분봉왕, 뭐 이제 하, 하스모니아 왕조 유다 마카비가 이제 로마 제국에게 이제 에, 폼페이, 로마의 폼페이 장군에게 기원전 육십삼 년 점령당하게 되면서 음, 그 멸망당하죠. 그러면서 이제 로마 제국의 수하에 예수님 오시기 전에 한 육십 년 전에 중동 이스라엘이 넘어가게 됩니다. 근데 그때 하여튼 이제 바리새파, 사두개파, 헤롯당, 열심당, 어, 또 에세네파 이런 파당 분파 운동이 일어나죠. 그래서 바리새파, 불, 바리새란 말이 불리하다라는 뜻인데요. 어, 철저히 행위 구원론을 가르치면서 어, 외식적인 신앙의 준수, 율법 준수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도시 상공인의 후손들인데, 그래서 이 바리새파 우리가 잘 알듯이 니고데모, 아리마대 요셉, 가말리엘, 사도바울 다 바리새파 출신들이죠. 네. 또 사두개파, 사두기, 사두개가 이게 솔로몬 시대 대제사장의 어떤 사독의 후손들, 그래서 대제사장 후손이죠. 그래서 성전관리 일체를 맡고 있으면서 현세적이고 정치적인 권력과 야합하고 그런 세력입니다. 헤롯 땅, 또 헤롯 왕을 지지하면서 또 메시아 운동에 반대하면서 그런 정치적인 호의적인 자들인데요. 기존 기득권 세력에 붙어있는 자들인데요. 열심당, 제, 그래요. 애국적 유대인, 예. 음, 우리로 말하면 이제 일제시대 독립운동가 같은 자들이죠. 어, 그래요. 예. 그리고 에세네파, 어, 아주 율법에 대해서 바리새파와 더, 더 엄격해서 현실 도피적 은둔적으로 쿰란 동굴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침묵 경건을 훈련하는 자들이죠. 예. 사해사본이 그래서 쿰란 동굴에서 발견되는데 에세네파죠. 예. 하여튼 이런 종파 분리주의 운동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복음서가 나오게 되는데요. 자, 여기 보면 복음서 개관에서 보면 어, 복음이라는 것이 예수가 그리스도이다 이것이죠. 어, 그리스도는 바로 어, 구원자, 어, 기름 부은 자, 어, 기름 부음 받은 자, 구원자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공관복음이 나오고 요한복음은 제사복음서라고 그러는데, 예, 공관복음은 서로 중복되어 있습니다. 상호 의존적인데 이 마가복음 우선설이 신학의 신학자의 대다수 어, 대사, 다수설이죠.
마가복음이 가장 먼저 쓰여졌다고 보고 마가복음의 자료를 기초로 해서 마태복음, 누가복음이 더 이렇게 특수 자료를 넣어가지고 복음서가 기록되었다고 보는데, 하여튼 상호 의존적이고 서로 공통되어 있기 때문에 관점도 공통되어 있어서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공관복음이라고 합니다. 요한복음은 그 후에 한참 후에 사도 요한이 영지주의 이단에 대처하기 위해서 제일 나중에 구십 년대에 기록한 가장 신학적인 복음서입니다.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 오십 년대 후반 육십 년대에 쓰여진 거에 비하면 구십 년대니까 한 뭐 삼십 년 뒤에 한참 뒤죠. 예. 하여튼 마태복음 보면은 왕으로서 예수님 모습을 부각하고, 마가복음은 성, 섬김을 받는 게 아니라 오히려 섬기러 오신 종의 모습, 또 누가복음은 온 세상을 구속하기 위해 희생제물이 되신 사람으로서의 예수의 모습을 부각합니다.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아버지이심을 나타내시고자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 마가복음 왕과 섬기는 종의 대조를 이루고 있고, 누가복음, 요한복음은 예수의 사람 되신 인성과 하나님이신 신성의 대조를 이루고 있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또 복음서 기자가 염두에 두고 쓴 대상의 차이를 보, 사, 사, 엿볼 수 있는데, 마태복음 유대인에게, 마가복음 로마인에게, 누가복음 이방인에게, 요한복음 모든 민족에게 중, 중점적으로 소개하고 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예, 사복음서 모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일주일간을 집중적으로 보도하고 있기에 특히 마가복음 본문의 삼분의 이 이상이 십자가 부활 사건에 집중하고 있어서 복음서는 십자가 부활 그 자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예, 마태복음 보면 하나님 나라가 오백이십사 페이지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배경으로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다음, 다음 다섯 영역에서 중점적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세무공무원답게 마태가 메모를 많이 해두었던 자료를 바탕으로 자세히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름대로 정리해서 잘 기록하고 있는데요. 예, 마가복음 예, 보면 예, 요한 마가죠. 유대인 이름이 요한인데 바나바의 생기는 베드로의 믿음의 아들이자 통역관, 사실에 입각해서 가장 생생하며 간결하고 극적인 방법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처음부터 강조하고 있고 가장 단순하고 평이한 문체를 사용하고 굉장히 빠르게 내용을 또 전개해서 실증나지 않게 마치 눈앞에서 일어나는 일을 생중계하듯이 잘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백이십육 페이지 보면 예수의 이적에 관심이 많이 보이고 있고, 누가복음 보면 사랑받는 의사 누가 이방인입니다. 바울의 선교 동역자이자 주치인데요. 누구보다 의사로서 그 치밀한 관찰력과 통찰력을 가지고 복음서를 잘 쓰는데 예수님의 인성을 강조하고 있고 자신이 이방인이기 때문에 그 죄인, 여자, 약한 자, 가난한 자 등 소외계층에 대한 특별한 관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이방인에게도 열려 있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누가복음 그래서 인종, 계급, 성을 초월하고 부자나 가난한 자 모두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모으는 보편적 복음을 전하고 있고, 찬양의 복음, 기도하시는 예수의 모습을 가장 많이 설명하고 있고, 그래서 누가복음 위대한 찬송의 책이며 성령과 기도가 강조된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보면 가장 신학적이고 영적인 요한복음인데, 그래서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하고 있고, 그래서 로고스 기독론, 영광 기독론, 실현된 종말론, 기독론, 성령론, 종말론과 같은 관계된 신학적인 말씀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곱 가지 표적, 세메이온이라고 해서 예수를 믿음으로 영접할 때 비로소 기적이 의미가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자기 선언 에고의 의미도 일곱 번 나오고 있고요. 하여튼 보시기 바로 사도행전 보면 일 장에서 십이 장은 베드로가 핵심 인물이고 십삼 장에서 이십팔 장은 사도 바울의 핵심 인물로 등장하는데, 사실 모두가 성령, 사도행전 성령행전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 마가 다락방에서 성령님이 강림하셨고 이방인 고넬료와 세례받을 때도 사도 바울이 유럽 지역인 마게도냐 빌립보로 선교를 나갈 때도 다 성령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복음이 확장되어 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령행전이라고 보는데, 네, 그래요. 이 시간.